아멘. 오늘 말씀은 진짜 하나님의 사람을 분별하는 한 가지라는 제목입니다. 종종 현실의 정치 세계를 들여다보면 분노와 짜증이 유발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정치 뉴스는 가급적 보지 않기도 합니다. 그러나 세상과 벽을 쌓고 분리와 단절된 상태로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분리와 단절을 계속 선택하는 경우 점점 고립되어지죠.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 세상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를 고민하는데, 여러분, 분리와 단절을 통한 고립은 이단 사이비에서 주로 선택하는 방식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선택해야 되는 방식은 아니죠. 그런데 근본주의로 향할수록 고립과 단절로 향하게 됩니다. 왜 교주가 그렇다면 분리와 단절을 시킬까요? 가족들로부터도 분리 단절, 지인으로부터도 분리 단절. 그 이유는 오직 교주의 말만 듣게 하고 교주의 말에 맹목, 맹신적으로 추종하도록 만들기 위함이죠. 그렇기 때문에 분리 단절을 통한 고립은 아주 위험한 방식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이 분리와 단절로 향해 가서는 안 되겠죠. 또 어떤 이들은 혼합의 방식을 택하기도 합니다. 혼합의 방식을 택하게 되면 세상과 똑같죠. 교회 안에서만 그리스도인입니다. 주일만 그리스도인입니다. 세상 속에서 세상과 구별됨이 전혀 없는 것이죠. 어떤 경우는 교회가 세상보다 더 세상적이 되기도 합니다. 교회 밖에서 주중에는 세상과 똑같아집니다. 그리스도인은 구별됨을 상실하는 순간부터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맛을 잃은 소금이 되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의 발에 밟힐 뿐입니다. 그 말의 의미는 비난, 비판, 비방의 대상이 되고 조롱거리의 대상이 된다는 것이죠. 자세히 살펴보면 분리와 단절은 자기 속으로 매몰되게 합니다. 또한 혼합은 세상 속으로 매몰되게 합니다. 그래서 두 가지 방식은 모두 다 자기 죽음에 이르게 하죠. 자기 정체성을 완전히 사라지게 합니다.
고립과 세속화의 끝은 결국 신앙의 침몰로 이어집니다. 신앙을 잘 지키는 것 같지만 분리단절을 통한 고립도 신앙의 자기 죽음에 이르게 해서 오히려 다른 사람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없고 전도와 선교를 하는 능력을 다 상실하죠. 세속화는 말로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세상과 똑같아지기 때문에 세상과 똑같아진 교회를 불신자들은 찾아오지 않을 겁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제3의 길을 발견합니다. 제3의 길은 무엇입니까? 말씀이 말씀하시는 대로 따라가는 길입니다. 그 길은 분명 좁은 길입니다. 말씀을 따라가는 길은 고난, 고통, 고독이 기다리고 있기도 합니다. 때로는 험하고 외롭기도 할 것입니다. 그러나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들에 의해서 세상은 언제나 변화되었고 변혁되어 왔습니다. 기독교의 생명은 변화와 변혁을 길을 우직하게 그런 사람들에 의해서 일어났습니다. 결코 세상과 타협하고 혼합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일어나지는 않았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누가 통치합니까? 왕이었죠. 엘리야 시대는 더구나 더했습니다. 세상은 부명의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통치하고 다스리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그러할 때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아하시야 왕은 자신의 모든 백성 위에 군림했습니다. 심지어 모든 선지자 위에 군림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하나님의 사람들조차도 마음대로 좌지우지할 수 있다고 착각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말을 듣지 않은 엘리야를 눈의 가시처럼 여겼죠. 동시에 마음 깊은 곳에 엘리야를 두려워하는 마음도 있었습니다. 모두가 다 아하시야 왕 앞에서 아부하고 아첨했지만 엘리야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엘리야는 하나님 한 분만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왕에게조차 하나님의 말씀만 우직하게 전합니다. 하나님이 뭐라 말씀하시든지 그 말씀을 그대로 선포하죠. 하나님께서 부패하고 타락한 아하시야 왕에게 엘리야 선지자를 통해서 죽음을 예고하셨습니다. 그래서 왕은 어떻게 합니까? 엘리야 체포를 시도합니다. 두 번을 시도했지만 다 실패했습니다. 근데 포기하지 않습니다. 왕은 자신의 군사들이 계속 죽어가는데도 오직 자신만 생각했기 때문에 계속해서 그들의 죽음과 관계없이 군사들을 파견해서 엘리야를 잡아오라고 합니다. 지도자들 가운데 자기만 생각하는 사람은 가장 불쌍한 지도자요, 그런 지도자를 둔 국민은 가장 불행한 국민일 것입니다. 바로 엘리야와 그 시대 사람들이 그러하죠. 세 번째 파견된 50부장은 이전의 50부장들과 조금은 다르게 접근을 합니다. 엘리야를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로 인정하죠. 왜요? 왕에게 쓴소리를 거침없이 그 시대에도 했던 유일한 사람은 엘리야였기 때문입니다. 엘리야는 왕의 눈치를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치를 보는 그 시대의 진정한 선지자임을 이 50부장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50부장은 경거망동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존중하며 대하였습니다. 자신이 비록 체포조로 강제로 착출되어 파견되었지만 하나님의 사람 앞에서 철저하게 자신을 낮춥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생명을 귀히 여겨주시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15절에 이렇게 임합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엘리야에게 이르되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고 함께 내려가라 하신지라. 엘리야가 곧 일어나 그와 함께 내려와 왕에게 이르러. 두려워하지 말고 함께 내려가라. 두려워하지 말고. 여러분, 이 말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도 두려워했던 때가 종종 있었다라는 이야기죠. 두려움 자체가 아예 없었다라면 이 말씀은 기록되지 않았을 겁니다. 엘리야는 비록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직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선포했지만 그 안에 두려움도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신앙이 좋아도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 두려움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것이지, 인간인 이상 두려움이 없는 인간은 거의 없는 것이죠. 다만 이제 그는 그 두려움을 넘어서서 끊임없이 말씀 앞에 순종하면서 말씀을 따라갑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우직하게 따라가는 엘리야의 모습에서 엘리야가 진짜 하나님의 사람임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시대도 마찬가지예요. 여전히 하나님의 사람을 확실하게 분별할 수 있는 한 가지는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사람인가? 이 말씀을 삶에서 살아내려고 실험하는 사람인가? 이 말씀을 일상으로 연결하고, 말씀을 일터로 연결하고, 말씀을 인격으로 연결하고, 말씀을 가정으로 연결하고, 말씀을 섬김으로 연결하는가? 이 고된 실험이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즐거운 실험이기도 하고, 엘리야 시대와 같다라면 고달픈 실험이기도 하겠죠. 진짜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느 시대나 다 말씀이 기준이요, 말씀이 척도요, 말씀이 방향이었습니다. 그러나 거짓 선지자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이용합니다. 설교는 참 잘하지만 삶에서 그 말씀이 녹아난 흔적이 전혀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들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말씀을 사리사욕을 채우는 도구로 사용하죠. 참 위험한 모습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말씀을 재밌게 잘하면 그 사람을 계속해서 추종하죠. 하나님의 사람이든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든 관계없이 그냥 귀에 쏙쏙 들리면 따라갑니다. 여러분, 그러면 그 사람도 죽지만 그 사람을 따라간 사람들도 죽는 것이죠. 그래서 영적 분별력이 필요한 거죠. 영적 분별력이 없으면 여러분, 바리새인도 죽었지만 바리새인을 추종한 사람들도 영적으로 죽었다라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엘리야 선지자는 아하시야 왕에게 하나님의 메시지를 그대로 전달하죠. 우상숭배에 대해서 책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이라고 전달합니다. 엘리야처럼 당당하고 위축되지 않고 왕 앞에서 하나님의 사자로 성언 운반 일념으로 살아가는 것, 어쩌면 참 어려운 시대가 아닌가 합니다. 오늘 우리 시대에 많은 이들이 권력과 어깨동무를 하고자 안달난 것처럼 보일 때가 많습니다. 권력 앞에서 무릎 꿇고 아부하고 아첨하는 모습들도 참 많이 봅니다. 그런 것을 보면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라고 저는 보일 때가 참 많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살고 민족이 살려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 말씀 앞에, 세상의 권력 앞에 당당하게 하나님의 말씀의 본질에 기초해서 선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시대는 진짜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필요한 시대죠. 또 동시에 우리의 눈과 기도, 호기심과 사리사욕을 따라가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따라가야죠.
여러분, 설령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속한 교회의 목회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지 않는다라고 해도 자신을 끊임없이 성찰하고 점검하면서 자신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야 합니다. 그것이 진정한 살 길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엘리야 시대뿐만 아니라 오늘도 진짜를 찾고 계십니다. 목회자나 성도나 정말 말씀 앞에 두려워 떨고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의 한 구절이라도 삶의 자리에서 녹여내는 그런 진짜를 추구할 때입니다. 아하시야 왕은 예언한 대로 예고한 대로 죽었습니다. 아무리 세상의 권력이 화려해 보여도 순간입니다. 스쳐 지나가는 바람과 같죠. 하나님 앞에서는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다시 우리 자신을 더 깊이 있게 돌아봅니다. 하나님, 진짜 하나님 사람 되고 싶습니다. 진짜 이 시대 속에서도 말씀 붙잡고 말씀대로 살아내기 위해서 오늘 단 한 가지라도 실험하며 살겠습니다. 주중에 하나님을 다 잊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잠시 잠깐만이라도 순간순간만이라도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따라가는 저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는 것이 우리의 기준과 방향이요 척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말씀하시면 힘들고 어렵더라도 기꺼이 순종의 걸음을 옮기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 시대 국가 지도자들이 우상숭배로 향하지 않고, 교회 지도자들이 권력에 아부하고 아첨하지 않고, 그리스도의 몸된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우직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산본교회 사역의 말씀 중심으로 견고하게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우직하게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사역과 섬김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다음 세대 선교, 청년, 대학생, 3040, 또 장년, 노년에 이르기까지 모든 세대가 주께 돌아오는 그런 산본교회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불신자도 가난한 성도도 우리 산본교회가 우직하게 말씀 따라감으로 그 불신자와 가난한 성도도 변화시키고 변혁시킬 수 있는 그런 영적 생명력을 지닌 교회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 올려드리겠습니다.